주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아주 오래간만에 이 자리에 서는 것 같아요. 그 우리 오호철 목사님 오셨다 가시고 또 제가 목회자 협의회를 다녀왔습니다. 어, 오늘은 레위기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clears throat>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예. 레위기 이십오 장에는 아, 안식년의 이야기가 나오고 희년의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 이 안식년은 어, 여기 있는 대로 보면 몇 년에 한 번씩 옵니까? 주기가 칠 주기예요.
칠 년.
그래서 안식일처럼 예, 요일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다음에 일곱째 날 쉰 것처럼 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 때 너희들이 무엇을 어, 지키라고 하냐면 안식년을 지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은 뭐라고 말하냐면 아, 사 절에 일곱째 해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그래서 이 안식년은 누구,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안식년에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땅을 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소출들은 아무나 먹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거두지 않는 것입니다. 어, 왜 하나님께서 이 안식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을까요?
첫째는 어, 농사를 지어보면 연작을 하면 어떻게 되죠?
잘 안 돼.
네, 땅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 다른 걸로 이렇게 갈기도 하고 어떨 때는 휴경을 합니다. 제가 어, 뉴질랜드에 결혼하기 전에 잠깐 있었어요. 근데 거기는 어, 사람 수보다 양의 수가 훨씬 많아요. 인구가 삼백만이 안 되는데 양이 뭐 삼천만 마리가 넘는데요. 그 가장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누구냐, 직업군이 뭐냐 했더니 예, 수의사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예방접종 하나씩만 맞춰도 그냥 돈을 많이 번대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양도 많고 예, 사슴도 많고 소도 많고 이렇게 하는데 그 목축을 하는 스타일이 어떻게 되냐면 아주 넓은 땅에 집 하나 딱 있고요. 그 울타리를 다 쳐놓는데 그 울타리에 문이 있어요. 그래서 문을 딱 열면 거기에 있는 소들이 옆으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럼 다 먹잖아요. 그러면 또 열어요. 그러면 이렇게 빙글빙글 도, 도는 거예요. 그러면 소가 지나간 다음에 이거 순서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소가 먹는 거랑 양이 먹는 게 다르고 염소가 먹는 게 다르고 그래서 이 순차적으로 하면 이 풀들을 잘 먹고 돌아간대요. 그런데 항상 뭐가 하나는 있을까요?
문.
놀고 있는 <laughs> 땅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나라 목축은 사료도 갖다 주고 똥도 치워야 되고 뭐 다 해야 되는데 거기는 그냥 이 방, 이 목장 안에 놓고 그냥 저절로 돌아가고 그, 예, 우리에 들일 때도 휘파람 한번 불면 개가 활짝 뛰어가고 차차차 몰아오고, 예, 그런 것을 봤어요. 농사를 지을 때 땅도 뭐가 필요해요?
휴식.
쉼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땅이 쉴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때 나오는 소출은 누구에게 다 주, 주라는 거예요? 뭐 너도 먹어도 되는데 금하지 말라는 거예요. 짐승까지도. 제가 우리나라는 이게 될까 모르겠어요. <laughs> 어, 제가 시골에 우리 어머님이 옥수수를 엄청 좋아합니다.
꿈 같은 얘기지.
그래서 예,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옥수수를 이렇게 농사를 지면 예, 그거는 다 소비가 돼요. 뭐 이렇게 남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옥수수를 농사짓기를 좋아하는데, 예, 제가 옥수수를 한 이삼백 주를 심었어요. 잘 됐어요. 그래서 잘 따서 먹고 그 다음에 욕심이 나서 한 이천 주, 이, 이 씨 한 봉지에 이천 알이 있어서 그걸 사갖고 다 이제 포트에 넣어갖고 키워서 이제 다 옥수수가 잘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아니요, 잘 됐어요. <laughs> 그냥 쑥쑥 크고, 그래서 이게 아주 재밌게 다 보고 있는데, 음, 이렇게 잘 연글어서, 아, 다음 주에는 따라와야지. 다음 주에 갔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멧돼지가 훑고 지나갔어.
이 옥수수 대가 하나도 서 있는 게 없고요. 제가 이제 옥수수를 오래 먹으려면 어떻게 심어야 돼요? 연차적으로 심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아, 여기는 망했구나. 그리고 옆에 울타리를 또 좀 보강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 주에 왔더니 또 어떻게 해요? 이게 아주 잘 익고 먹을만 할 때 다 쓰러지는 거예요. 아직 연글지 않았을 때 못 따잖아요. 다음 주에 와서 내가 따야지. 그리고 다음 주에 가면 어떻게 돼요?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한 이천 주 심었는데 한 백 주 먹었나? 네. 그 다음에 농, 옥수수는 안, 농사를 안 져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어려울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 저기 이 가나안에서, 어, 하나님께서 이 안식년을 주신 목적이 누구를 위한 것이냐면 육 년 동안 자기가 열심히 일한 거 자기 소유로 삼으라고 그러지만 칠 년째 될 때는 어떻게 해요? 누구든지 그 곡식을, 그 포도나무 열매를, 과일을 어떻게 해요? 따 먹을 수 있도록 허용하신 거예요. 그때 누가 좋았을까요?
소장, 소장.
땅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 근데 이 안식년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의 뭐예요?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안식을 할 때, 안식을 할 때 뭐가 있냐면, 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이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대해서 어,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떻게 하라고 하실 때 그거를 누구에게 하듯 하라고 하냐면, 누구에게 하듯 하라고 그래요? 하나님께 하듯 하라고. 어, 이 사상은 아주 중요한 사상입니다. 우리가 어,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건 인류애가 넘치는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뭐 고아원을 도와주거나 뭐 아프리카에 굶는 아이들 도와주는 그런 국경 없는 의사회나 무슨 구호단체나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을 인류애를 갖고 하자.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될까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이면 어떻게 살냐면 사람을 볼 때 어떤 자세로 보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보듯이 하라. 네, 우리 주변에 예, 갑질이 넘치죠.
예.
자기 중심으로 많이 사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갑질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약한 사람을 보는 것을 누구 보듯이?
하나님 보듯이.
하나님 보듯이. 예수님이 그것을 증명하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돌아가셨다고 우리는 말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돌아가신 것은 누구 때문에 돌아가신 거예요?
나 때문에.
한 사람을 위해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 이 다다익선, 그래서 많은 것들을 이 실리적인 어떤 철학은 큰 것, 많은 것이 선이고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한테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뭐냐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은 그런 사람의 수랑 상관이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귀중하게 보시는 것은 많은 것, 큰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백 명이면 우리를 구원하셨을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까? 천 명이면 돌아가셨을까? 일억 명이면 돌아가셨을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 하나만 있으면요? 구원받을 한 사람만 있으면 하나님은 다 아시기, 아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의 삶을 다 알 수 있는 전지적이신 분인데 그 하나님이 가정을 한다면 모든 인류가 다 죄에서 회개하지 않는, 않는다 할지라도 단 한 사람이 뭐예요? 회개할 사람이 있다면 이 땅에 죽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라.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은 사람들을 볼 때 그 가치를 어떻게 볼까요? 귀하게 보죠. <laughs> 귀한 정도가 누, 어느 정도 돼요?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꾼 존재들.
아멘.
하나님 아버지는 자기 목숨보다 더 아끼는 아들이 목숨을 바쳐서 희생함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그 존재들을 어떻게 해요? 귀중하게 본다는 거예요.
아멘.
어, <clears throat> 이 안식년은 사실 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가난하고 힘없고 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식년의 정신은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병든 사람들을 어떻게 보라고요? 예수님 보듯이 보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거두지도 말고 그 관리하지도 말고 그대로 두는데 그것들이 나오면 우리가 필요한 사람이 갖다 먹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사를 짓는데 육 년 농사 열심히 짓고 칠 년째 안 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잡초만 먹어지지.
예. 또 이제 희년이 이 뒤에 나오잖아요. 희년은 사십구 년째 되는 해에 쉬고 또 그 다음 대속죄일 나팔 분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음, 사십.
일 년을 더 쉽니다. 그러면 오십 년째가 희년인데 그러면 연속 이 년을 쉬게 됩니다. 일 안 하고 이 년을 쉬면 어떻게 될까요?
먹을 게 없어.
아, 많이 힘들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안식년과 희년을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이게 누구에게 속한 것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라는 의미도 되고, 또 뭐예요? 우리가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안식년에 안식할 수 있는 거고요. 희년에 쉴 수 있는 거예요. 이 안식년과 희년은 어, 이 구원의 역사에서 무엇을 상징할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 예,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 누가복음 사 장 십구 절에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사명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희년의, 에, 희년을 선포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땅에 세우신 왕국이 있어요. 그게 뭐죠? 은혜의 왕국이에요.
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 가운데 세워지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또 다시 오실 겁니다. 그러면 그때 무슨 나라가 세워져요? 영광의 왕국, 예수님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그래서 어, 이 그 안식년의 목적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그, 그 쉼에 들어감으로 무엇을 기념하는 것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연습하는 거예요. 거기에 꼭 필요한 게 있는데 뭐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안식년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은 사실 농사 짓지 않고 뭘 거두려고 하는 것은 뭐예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육 년 동안 일하고 칠 년째 될 때 쉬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그것은 여호와에 대한 안식 해이기 때문에 그 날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이 안식년의 의미입니다. 안식년은 재림과 또 예수님의 초림을 상징하는 일들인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세워지는가? 뭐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안식이라는 거예요.
아멘.
어, 저와 여러분들은 살면서 걱정, 근심이 많습니다.
<laughs>
네.
설교하는 것도 근심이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근심과 걱정이 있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또 이 죄악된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근심과 걱정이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이해하는가, 소화할 수 있을까? 거기에 하나님께서 이 안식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까, 뭐 하지 마라?
걱정하지
염려하지 마라. 안식년을 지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라는 튼튼했을까요? 안 튼튼했을까요?
튼튼.
튼튼했어요. 근데 십일조 제도가 무너지고 안식년 제도가 무너지고 희년 제도가 무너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무너져.
망하게 되는 경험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 무슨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 그 해결책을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찾고 하는 것 뭐 나쁜 일은 아니겠지만, 그런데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내 노력과 내가 갖고 있는 무엇인가를 투자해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산인 것을 우리가 삶에서 체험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내 문제는 무엇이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돈이 없어서 그래. 그 다음에 또 뭐가 없어서 그래요? 네, 줄이 없어서 그래. 내가 줄을 잘못 탔어. 내가 무슨 약을 안 먹어서 그래. 약을 파시는 분들이 오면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뭐 하면 다 나을 것 같아요? 그 약 먹으면 내 병 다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다 먹으면 다 낫나요? 사람들은 어떤 치료를 받아도 어떤 의사를 만나도 결국은 다 뭐예요? 그 치료하는 의사도 죽어요. 우리는 분명히 아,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지만, 그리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도 맞지만, 그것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라는 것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인 것을 믿어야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질병, 내가 갖고 있는 이 문제, 우리가 갖고 있는 근심들 없을 수는 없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맡겨야 돼.
하나님께 내려놓는 이 안식년의 정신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 안식년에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지 어디에 들어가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안식년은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안식년을 주신 그 의미와 목적을 잘 깨닫고 사람들을 대할 때 누구처럼요? 예,
내 몸처럼.
나랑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어떻게 해요? 저 사람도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믿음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요.
내 몸처럼.
아멘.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돕는 것이 여호와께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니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식년은 믿음 없이는 지킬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해라는 것을 기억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맡기는 연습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근심이 있죠. 문제가 있죠. 어려움이 있죠. 근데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내려놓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누구에게 오라고요? 예수님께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짐을 예수님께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차를 타고 가면서 아, 이 소가 얼마나 힘들까, 이 말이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그 짐을 등에다 지고 말을 타면 말, 말이 훨씬 가볍게 갈까요? 아니죠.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께 올라탔으면 예수님께 맡겨야 돼요.
내려놔.
짐을 내려놔야 돼요. 그런데 염치가 있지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laughs> 치여.
그 짐을 지고 예수님 마차에 올라타려고 하는 어리석은 우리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다 짐을 예수님께 맡기고 예, 안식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축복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줄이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쉼의 나라, 또 회복의 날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안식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듯이 우리 이웃들을 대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주셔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을 예수님께 하듯이 할 수 있는 예수의 가치를 가진 저희 되게 하시고, 또 이 안식년을 통하여 배우는 교훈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과 죽음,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 우리의 질병과 괴로움도 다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